네, 반갑습니다. 예정된 시간 되어서 바로 기자회견 시작하겠습니다. 농업 민생예산 추경 반영 촉구 기자회견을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하원오 전국농민회 총연맹 의장이자 농민의 길 대표이신 하원오 의장의 여는 발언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전국농민회 총연맹 의장 하원오입니다. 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농민들에게는 한 해 농사를 준비하는 시기입니다. 그러나 올해 농민들은 준비는커녕 영농 계획조차 세우기 어려워하고 있습니다. 그간 농민의 어려움을 그나마 경감해주던 농업 민생 예산들이 대폭 축소되었기 때문입니다. 대표적인 것이 무기질 비료입니다. 무기질 비료 가격조사 보조 사업인데 2021년 요소 대란 이후 비료값은 91.4%나 상승을 했습니다. 3년 새 거의 두 배로 치솟은 것입니다. 그럼에도 정부는 틈만 나면 가격 보조 사업을 폐기하려고 시도했습니다. 정부가 폐기한 사업을 국회에서 복원했지만 지원 규모가 줄어드는 일이 매해 반복되었습니다. 그리고 급기야 올해는 사업이 종료되고 말았습니다. 농민들과는 일말의 소통조차도 아예 없었습니다. 피해는 고스란히 농민들에게 돌아오고 있습니다. 안 그래도 올해 비료값이 5.9% 인상되었는데 20% 정도 가격을 보전해주던 가격 보조 사업이 종료되면서 농민들의 부담은 1년 새 25%가 늘어나게 되었습니다. 이는 농산물 가격조차 직접 정할 수 없는 농민들에게 그대로 빚으로 돌아오고 있는 현실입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양곡관리법과 농안법을 거부하며 졸속 확대하고 있는 수입안정보험 예산을 늘려 기존 재해보험 예산을 축소하고 재해복구비도 1,200억 원을 삭감했습니다. 기후재난 시대에 함께 사시사철 재해가 닥치고 있는데 재해 예산을 줄인다는 것이 말이나 되는 일입니까? 갈수록 불확실성이 커져가는데 믿을 구석 하나 없이 어떻게 농사를 지으라는 것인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답은 신속한 추경 예산뿐입니다. 내란 속에 윤석열과 그 잔당들이 펼치는 농정 내란 속에 사라진 농업 민생 예산을 즉각 복원해야 합니다. 조금이라도 늦으면 올해 농사를 포기하는 농민들이 속출할 것입니다. 국민의 먹거리를 지켜야 한다는 남태령 수천 수만의 외침을 똑똑히 기억해야 합니다. 국회는 농민의 명령을 받아 안고 농업 민생 예산을 포함한 추경 예산 편성에 지금 당장 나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진보당 전종덕 국회의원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네, 진보당 농해수위원 전종덕 의원입니다. 농업 민생예산 추경을 촉구합니다. 우수가 지나 농번기를 앞두고 있는 지금 한 해 농사를 준비해야 하는 농민들은 시름이 한가득입니다. 무기질 비료 등 정부 지원은 중단됐고 치솟는 농자재 값에 생산비도 못 건지는 것은 아닌지 한 해 농사를 지어야 하는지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농민들이 한 해 농사를 걱정으로 시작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이렇습니다. 가구당 농업 경영비는 2023년 2,678만 원으로 21년 대비 10.5%가량 폭등한 반면 농업소득은 21년 대비 14%가 감소했습니다. 비료값 또한 21년 대비 23년도에는 26.4%가 증가했지만 정부는 오히려 무기질 비료 보조금을 중단해 그것을 포함한 농업 예산을 삭감시켰습니다. 농번기 이전에 농업 예산 추경이 안 되면 1년 농사 계획도 차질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농해수위에서는 2025년도 예산 심의 과정에서 무기질 비료 보조, 청년 창업 육성 자금, 농작물 재해보험과 채소가격 안정제 예산 등 농업 예산 2조 2천억 증액을 의결했지만 반영되지 못했습니다. 농민 예산 지원 중단과 삭감은 농산물 가격 상승으로 이어지고 서민 물가 인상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가뜩이나 어려운 서민 경제에 악영향을 미치게 될 것입니다. 농업 민생 예산 반영한 조기 추경으로 농민들이 다시 희망을 찾고 농사를 시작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추경에 여야가 다 동의한 만큼 정부와 여당은 정치적 셈법을 떠나서 농업 민생 예산을 포함한 추경 편성을 서둘러 제출할 것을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이어서 전국여성농민회 총연합 정영희 회장으로부터 규탄 발언 듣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올해 농업 예산은 전체 예산에서 5%도 안 되는 수준입니다. 온 세상 물가가 다 오른 올해도 실질적 삭감이나 다름없는 예산 증액은 사실상 농업 예산은 국가 예산에서 전혀 고려하지 않고 있다는 말입니다. 국가 예산에서 없는 부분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농민들은 끝없이 고통받고 있습니다. 쌀값은 폭락하고 윤석열 정권 시작 이후 TRQ는 늘어나고 생산비는 폭등했습니다. 이런 현실에서 농민들은 생산비가 보장되는 양곡관리법 개정안을 요구했지만 국가가 거부했습니다. 물가 잡겠다고 수입을 늘려버리니 생산비도 못 건지는 농사가 속출합니다. 농자재값과 비료값은 오르고만 있습니다. 물가 잡겠다고 농산물 가격부터 잡으면서 생산비 물가는 안 잡아주니 정말로 농민들은 먹고 살 방법이 없습니다. 농사를 지으면 손해만 보는 상황입니다. 실제로 무기질 비료값이 6% 가까이 올랐습니다. 그런데 지원 예산은 0원으로 삭감이 되었습니다. 실제로 농민들이 체감하는 상승률은 25%에 달합니다. 채소가격 안정제 예산은 또 어떻습니까? 죄송합니다. 지난해 예산의 절반 이상이 유통업체로 들어갔는데 올해 예산은 절반 이하로 깎였습니다. 거기에 농업재해대책비는 절반 가까이 삭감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의 피해는 결국 농민에게 돌아옵니다. 생산비가 폭등해도 농산물 가격이 폭락해도 정부는 대책을 세워주지 않습니다. 그렇게 이 모든 것은 농민이 감당해야 했고 수많은 농민들은 더 이상 농민으로 살 수 없는 상황에 몰렸습니다. 우리 농민들은 이 한반도의 역사와 함께 이 땅을 지켜왔습니다. 농업을 우습게 보는 것은 식량 주권을 저버리는 것이고 이것은 우리 국민들의 생명을 버리는 것입니다. 농업 예산의 보장은 생명의 바탕이 되는 것입니다. 농업 예산을 증액해야 합니다. 그래야 올바른 농정이 무엇인지 그 이후 토론도 가능해집니다. 더 나은 내일을 논의하기 위한 바탕입니다. 농민이 농민으로 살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기자회견문을 낭독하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기자회견문은 전국 양파 생산자협회 강선희 정책위원장과 한국친환경농업협회 김상기 회장으로부터 기자회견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국회는 농업민생예산 추경 즉시 편성하라. 겨우내 얼었던 땅이 녹기 시작하면서 한 해 농사를 시작하는 농민들의 속은 타들어가고 있다. 2, 3월에 무기질 비료를 줘야 하지만 천정부지로 치솟은 가격으로 엄두를 내지 못하고 있기 때문이다. 2월 무기질 비료 판매 기준 가격이 5.9% 인상되었다. 그런데 무기질 비료 가격 보조 예산이 전액 삭감되면서 실제 농민 부담은 무려 25% 이상 급등하게 된 것이다. 농민들은 대다수 품목에서 사용하는 필수 농자재인 무기질 비료 가격 인상으로 최악의 봄철 영농기를 맞이하고 있다. 이뿐 아니다. 비료를 비롯해 각종 농업 경영비가 치솟고 있다. 우선 올해 농사용 전기요금이 두 차례 걸쳐 인상될 예정이다. 최근 고유가와 고환율로 인한 농가 경영비 상승 압력도 더욱 커지고 있다. 기후위기에 따른 생산량 감소, 쌀을 비롯한 농산물 가격 불안과 더불어 필수 농자재 가격의 폭등으로 농민들은 2중, 3중으로 고통받고 있다. 이에 농민들은 전기요금 인상에 따른 지원을 요구했지만 올해 예산은 편성되지 않았다. 나아가 도축장 전기요금 특별지원사업 예산 편성도 불발되는 등 농가의 경영위기 앞에 윤석열 정부는 기존에 있던 예산마저 삭감하는 것으로 응답했다. 이번 무기질 비료 인상 사태는 이미 예견된 것이다. 2025년 농림축산식품부 편성 예산은 18조 7,496억 원으로 전년 대비 2.2% 상승해 불가한 수준에 불과했다. 기후위기, 농촌 소멸, 가격 폭락 등 농업, 농촌, 농민이 처한 다중위기 시대를 극복하기 위해서 과감한 예산 투자가 필수적임에도 불구하고 4,104억 찔끔 인상에 그친 것이다. 세부 내용은 더욱 심각하다. 검증도 되지 않은 수입 안전보험 예산만 무려 25배 늘리고 채소가격 안정제 예산, 재해대책 예산, 무기질 비료 가격 보조 등 생산비 지원 예산은 대폭 삭감되었다. 얼마 전 예산 부족의 이유로 청년 후계농 자금 지원이 중단되어서 청년들의 피해가 속출하고 있는 사태도 같은 이유이다.
국회는 조속히 농업민생 예산 추경을 편성해야 한다. 윤석열 정부는 무능 무책임한 농업예산 편성을 지금이라도 바로 잡아야 한다. 머지않아 농번기가 시작되기에 비료를 비롯한 농자재의 구매 수요가 급증하게 된다. 올해 삭감된 농업 예산을 추경을 통해 뒷받침하지 못하면 농가에 큰 위기가 될 것임은 자명한 사실이다.
추경이 늦어질 경우 당장 비료 구매를 비롯한 올 영농계획에 큰 차질이 생기게 될 것이기 때문이다. 국회는 농민들의 목소리를 받아들여 무기질 비료 가격 보조 및 수급 안정 지원 사업, 청년 후계농 육성 사업, 농식품 바우처 등 시급한 농업 현안을 추경에 반영해야 한다. 나아가 이런 일이 매년 반복되지 않도록 근본적 대책을 수립해야 한다. 국회는 현재 논의되고 있는 필수 농자재 지원 법안 조속히 심사해서 통과시켜야 한다. 농민들이 안심하고 농사 지을 수 있도록 농산물 가격 보장 방안 및 기후위기 대응 예산도 확보되어야 한다. 기후위기, 가격 폭락, 농촌 소멸 등 농업, 농촌, 농민의 위기가 심화되고 있는 상황에서 이를 타개할 충분한 농업예산 확보가 필수적이다. 차기 정부에서는 국가 예산 대비 농업예산 비중을 5%로 늘려야 할 것이다. 2025년 2월 26일 국민과 함께하는 농민의 길, 진보당 국회의원 전종덕.
네, 기자 여러분께서도 잘 아시겠지만 지금 한국 경제의 상황이 대단히 암울합니다. 어제 한국은행에서도 경제 성장률 전망을 지난 3개월 전보다 0.4%포인트 떨어진 1.5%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어려운 상황입니다. 우리 국민의 삶이 말할 수 없는 고통 속에 빠져 있습니다. 우리 농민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농번기를 앞두고 치솟는 생산비에 어쩔 줄 모르고 있는데 빠르게 추경에 우리 농민들이 요구하는 농업 민생 예산 반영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자 여러분의 적극적인 보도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